이탈리아 북부 내륙에 위치한 볼로냐는 비옥한 호강의 영향으로 목축업이 발달하였고 고기와 치즈가 유명한 도시입니다. 또한 볼로냐는 세계 최초로 대학이 세워져서 현자들의 도시라고 부르고요. 다양한 음식이 발달되면서 뚱보들의 도시라고 부른답니다. 그리고 온 도시가 빨간 벽돌로 세워지고 또 사회주의적인 정치 성향으로 인해서 빨간 도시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자, 오늘은 그 볼로냐의 대표적인 요리인 라구 파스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탈리아에서 유학하면서요, 그 볼로냐에서 먹었던 라구 소스를 곁들인 딸리아텔레, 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데요.
네.
오늘은 그 라구 소스를 곁들인 멋진 파스타를 소개해 주신다고요.
네네. 제가 어, 오늘 소개할 라구 파스타는 어, 좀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아, 네네.
네, 제가 칠 년 전 아스티를 방문했을 때 어, 제 지인의 소개로 만난 아르칸젤라라는 할머니의 레시피입니다. 아, 당시 팔십오 세였던 할머니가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그날 그 할머니 아들 내외가 만들어준 그 파스타의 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음, 네네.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시작하죠.
네.
아르칸젤라 할머니의 온기가 그대로 묻어있는 멋진 볼로냐식 라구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네, 이 파스타와 어울리는 와인 소개시켜 주시죠.
제가 오늘 소개할 와인은 볼게리 로쏘란 와인입니다.
네.
어, 볼게리라는 지방은 토스카나 서해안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일찍이 어, 메를로나 어, 까베네 쇼비뇽이라는 그 외래 품종을 가지고 와서 슈퍼투스칸을 만든 본고장이기도 합니다.
네.
어, 우리가 잘 아는 사시카이아나 같은 와인이 여기서 생산되었죠. 이 와인을 만든 그라타마코 와이너리는 작지만 어, 실험정신이 강한 그런 와이너리로서 어, 산지오베제로 만든 와인입니다.
네.
어, 이 와인은 어, 토마토와 어, 고기로 만든 소스에 잘 어울리는 그런 와인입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네, 네.
Carina, diventi tutti i giorni più carina, ma in fondo resti sempre una bambina che non conosce il dolce gioco dell'amore. Graziosa, nessuna donna al mondo è più graziosa, perché la tua boccuccia deliziosa, se vuole un bacio, non ha il coraggio di mentire. Carina, allegra e spensierata, sei carina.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여, 나 홀로 벅차다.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해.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까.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첫사랑.
우리가 낯선 곳을 여행할 때 그 여행자를 위해서 준비한 현지인의 정성 어린 음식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남겨줍니다. 동양의 한 셰프가 방문했던 이탈리아 시골 마을에 살았던 아르칸젤라 할머니의 정성 어린 라구 파스타는 오늘 이렇게 새로운 멋진 파스타로 탄생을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요리의 멋입니다. 만자레 칸타레 아모레.